안녕하세요. 종알대입니다. 오늘 칠월 삼일 수요일 종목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어제는 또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예, 하루 쉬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어, 한번 환율 차트 한번 볼게요. 오늘 차트 한번 볼까요? 예, 저번에도 한번 쭉 말씀드렸듯이, 자, 고점을 이제 어디 잡자? 예, 어디 잡자? 예, 여기 부분까지 <clears throat> 잡자. 그랬을 때 어떻다? 지금 고점 부근에 다 왔어요. 또 한번 또 try 한번 하고 있죠. 자, 이거 뚫고 간다. 아, 뭐 그럴 확률도 없잖아 있긴 하겠지만 지금 상황을 뭐라고 보자? 예, 요런, 요런 거 보면 됩니다. 어떤 거 보면 되냐면 해외 지수 한번 봐보세요. 해외 지수. 자, 다우, 다우 지수 보이시죠? 예, 다우 지수 보세요. 전고점 지금 뚫고 어서 코로나 이후에 전고점 뚫고 잘 가고 있습니다. 전고점 뚫고 가고 있고, 나스닥 마찬가지. 좌측 코로나 이후, 코로나 때 이후 상승했던, 상승했던 거, 상승했을 당시였던 고점 어떻습니까? 뚫고 가고 있어요. 해외 지수는 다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고점 뚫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또 오늘 또 뭡니까? 예, 파월 의장한테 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구월 달에 기대감 또 나왔죠, 얘기. 예, 금리 인하면 뭐다? 예, 제약 바이오입니다. 또 뭐, 예, 그 외에 성장성 있는 뭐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 반-, 반도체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죠? 예, 금리 인하돼서 시중에 좀 돈이 더 좀 많이 돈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 또 봐볼게요. 유럽 지수 한번 봐볼까요? 유럽 지수도 이미 한참 전에 이미 전고점 뚫고 어떻습니까? 갔다가 조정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정 주고 또 가겠죠. 그렇죠? 이렇게 보면 전 세계 지수는 지금 전고점 뚫고 가고 있는데 유독 우리나라 지수만 이러고 있죠. 그렇죠? 네, 물론 결론은, 결론은 뭐 따라갈 거란 얘기 그 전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환율 지수 여기 찍 뚫고 갈까요? 예, 그럴 확률보단 여기를 고점으로 찍고 다시 한번 밑으로 흘러내리겠죠. 그렇죠? 그때가 바닥, 진짜 바닥 신호 가지고 이제 상승 턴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거의 다 왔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제 환율 차트도 이제 고점 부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찍겠다는 의도입니다. 찍고 뭔가 try 하다가 밑으로 좀 하락 추세로 돌리겠죠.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저희 지수 보시면 코스피, 음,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좌측 요 녀석도 마찬가지 보시면, 예, 많이 상승한 주가가 어떻습니까? 하락하고 포봉 찍고 좌측에 있는 어떻습니까?
박스권, 박스권 부분 어때요? 예, 뚫고 뚫고 조정 주고 조정 주고 다시 재차 가는 중입니다. 보이시죠? 예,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을까요? 위로 갈 확률이 높을까요? 예, 저희가 배운 걸로 보면 예, 위로 갈 확률이 꽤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물론 이렇게 한 나라의 지수니까 이게 조금 더 옆으로 출렁이다가 조정을 주다가 뭐 일시적으로 이십일선 깨고 한 번 더 이십일선까지 한 번 더 어떻습니까? 조정을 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수평 조정을 주고 갈 수 있지만 여튼 어떻 아니면 그냥 갈 수도 있겠고, 여튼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은 박스권 뚫고 지금 어떻습니까? 예, 조정 주고 있는 조정상에서 어떤 다지기 정도로 보시면 돼요. 좋은 상황입니다. 저 지수 나쁘지 않아요. 코스닥도 마찬가지. 자, 그러면 여기를 깰까요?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만 오면 어떻다? 예, 한번 겁주기 딱 좋잖아요. 그렇죠? 개미들한테 겁주기 딱 좋습니다. 한번 스크래치 냈다가 들어올린 척, 스크래치 냈다 들어올린 척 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든 뭐든 뭐다 이 부분을 큰 그림으로 다지기라고 보자. 음, 상승 추세 잠시만요. 예. 상승 추세 이어가던 지수가 조정 준 이후에 다지기, 다지기 바닥, 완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지금 찍고 있어요. 그렇죠? 예, 여기 이렇게 깨고 내려갈까요? 확 하고 환율 여기 그냥 지붕 뚫고 가면서 갈까요? 그럴 확률이 높을까요? 조정 후에 어떤 바닥 이후에 위로 갈 확률이 높을까요? 아까 코스피를 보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수는 정말로 정말로 뭐다? 여기 부근 가까이 오면은 그냥 강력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뚫어봐라, 뚫어봐라. 어? 뚫으면 내가 매수로 추가해, 매수로 내가 대응해, 그런 마인드로. 지금은 지수는 주식을 모아야 될 때예요, 여러분. 모아야 될 때지 팔고 나갈 때가 아닙니다. 어떤 주식을 갖고 계시든 간에 그 주식이 어느 정도 기본은 돼 있다는 전제 조건일 경우에, 세력이 들어와 있다는 전제 조건일 경우에, 음, 여기를 또 요번 주 내내 여기를 옆으로 치고 환율은 위를 때리면서 뚫고 나갈 듯이 겁을 주다가 위로 돌릴지는 모르겠지만 뭡니까? 여기 부분은 바닥이다라고 꼭 보자. 이 얘기는 언제, 언제부터 됐었습니까? 예, 여기 왔을 때도 말씀드렸어요. 여기 뚫고 내려가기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걸 뭘로? 이차전지나 반도체 모든 상황을 다 보고선 음, 지수는 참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또 겁먹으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죠? 밑으로 확 뺐을 때 코스닥 한번 볼까요? 어디까지 내려갔었나요? 내려갔다. 예, 여기까지 요럴 때, 요럴 때 겁 많이 드셨을 거예요. 요럴 때. 그쵸? 요럴 때 바닥 이렇게 찍고선 할 때, 어, 이거 뚫고 지지선 뚫는 거 아니야? 뚫는 거 아니야? 그래, 그러셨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유유히 가잖아요. 그쵸? 투자자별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외국인 기관 쌍매수고, 그 다음에 코스닥은 외국인이 쓸어 모았네요. 한 이천억 정도. 나쁘지 않아요. 그쵸? 지금 상황이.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저희 종목 볼게요. 뭐 지수는 어쨌든 간에 또 오늘도 또 봤네요. 안 본다 안 본다 하면서 늘 아쉽게 한 번씩 보게 되네요. 여튼 지수는 잘 가고 있다. 잘 가고 있다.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 음, 요거 어디까지 봤었나요? 에, 반도체 종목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쯤 지금 또 금리 인하 얘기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떻다? 예, 여기 부분 예, 이십일선 유지하면서 뭐 일시적으로 한 번 더 육십일선까지 스크래치 낼 수 있어요. 그런 거에 겁먹지 마세요. 어차피 이거 이런 바닥 부분에서 기다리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바닥에서도 기다리셨던 분인데 이거 갖다가 이거 조정 주는 거 못 기다리겠습니까? 아, 종알대님 이거 밑으로 쭉 다 밀어버리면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럴 뭐 그럴 확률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다시 한번 바닥 또 찍는다는 얘기겠죠. 지금은 반도체든 이차전지든 다 뭡니까? 예, 큰 의미 없어요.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지만 그런 와중에 에스티아이는 다른 그 반도체 업황보다 어떻습니까? 강한 녀석이다라는 걸 뭘로 확인했어요? 예, 바닥 찍고 올라가는 요 강도로 확인을 했었죠. 이런 장대 양봉의 강도로. 그쵸? 그런 걸로 봤을 때 요 정도면 충분히 지금 정도면 어떻습니까? 바닥 부분 이십일선 부분이 바닥 부분 나쁘지 않겠, 나쁘지 않다. 요 정도 조정 주다 가는 거 나쁘지 않다. 괜찮다. 한번 갖고 있어 보자. 그런 겁니다. 그렇죠? 그게 불안하신 분은 적당히 좀 매도하신 다음에 갖고 계시고, 그게 아니시고 여유 있으시다 갖고 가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일시적으로 좀 여기를 스크래치 내거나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락하더라도 그 지금 말씀드린 대로 왜? 코스닥이 이 녀석은 코스닥하고 어쨌든 동기화가 되니까 코스닥이 바닥이에요. 뭐가 걱정입니까? 뭐가 걱정이에요. 그렇죠? 얘가 여기를 뚫고 내려가다 확 내려간다고 하면야 반도체 업황 밑으로 하락할 확률이 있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본다면 어떻습니까? 갖고 있을 만하답니다. 예. 이렇다 저렇다 따질 필요 없어요. 지금 뭡니까? 나름대로 에스티아이는 이 반도체 업황 종목 중에서도 좀 강한 놈이니까 한번 이, 이런 정도 예상해보고 한번 가지고 가자입니다. 자, 청담글로벌은 자, 청담글로벌은 왜 갖고 있는 거죠? 저희가 하락하고 있는 종목을 왜 갖고 있습니까? 예. 저희 이런 데서 매수해서 백 퍼센트 수익 났죠. 그런 다음에서 어떻습니까? 꺾어집니다. 예, 꺾어지는 거 종알대가 얘기한 그대로 꺾어지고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자고요. 구경하자고요. 아, 이럴 때 이렇게 상승할 때는 안 보였었는데 더 갈 것 같고 더 갈 것 같고 하더니만 그게 며칠 지나고 났더니 어떻습니까? 우울하시죠. 그렇죠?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이야 우울하실 거고, 저희는 어떻습니까? 예, 만 원, 만천 원, 만이천 원에 아주 최고점에 잘 매도했습니다. 그렇죠? 남은 물량은 오일선, 십일선에서 다 털어버렸습니다. 소량 남은 물량. 결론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저희 구독자님들 이거 매, 이런 데서 바닥에서 매수하시고 최고점에서 매도하신 거예요. 이제 잘하셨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떨어질 때는 이렇게 무섭다고 하는 거 구경, 단순히 구경이 아니라 뭡니까? 공부하자는 차원이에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어이없이 떨어져요. 이렇게 올라, 며칠간 올라왔던 거 이렇게 올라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어떻다? 이럴 때 내 돈으로 내 계좌를 만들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예, 무섭죠? 떨어질 때 인정사정 없습니다. 그냥 올랐던 거 다 그냥 뱉어내요. 그렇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락 추세입니다. 이런 게 바로. 예, 아닐 것 같죠? 이, 이런 데서는 꼭 아닐 것 같죠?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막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하고 갈 것 같죠? 예, 이럴 때까지도 아, 이십일선 맞고 갈 거야 아마 라고 하시죠. 그러다 그런 분들이 어떻습니까? 이런 데 맞고 확 밀어버리면 이런 투매, 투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투매가 나옵니다. 이 뒤에 또 추가적으로 나올 거라고요. 분명히. 그냥 육십일선까지 직행이에요. 그냥 쭉. 아니, 그 밑에 내려가요. 이런 바, 이런 부분 와요. 어디 부분? 구천 원 부근 정도 한번 오면, 왜냐하면 지지선이 보이니까 구천 원 부근선 오면 여기서 지지합니다. 이러다 다시 한번 또 이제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뭐, 뭐 화장품 테마로 해먹던 뭘로 해먹던 또 해먹겠죠. 연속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예, 청담글로벌 마찬가지 하락 추세, 저희가 예상한 대로 하락 추세다. 공부하자입니다. 자, 동구바이오제약, 예, 동구바이오제약. 어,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자, 요거 신규 매수 안 된다고 말씀드렸듯이 저희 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요거 갭 메우는 요 부분까지 어떻다? 올 거고, 이 육십일선 분명히 한번 터치할 거고, 제일 중요한 게 동구바이오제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세력이 지저분해요. 지저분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안 갑니다. 신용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렇죠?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절대 안 갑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덤벼들지 말고, 요건 뭐다? 가지고 계신 구독자님들만. 특히 저희는 이거 어디서 매수했습니까? 예, 이런 데서 매, 째려보고서 매수한 거예요. 초창기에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이런 데서 매수한 거예요. 매수해가지고 이미 어떻습니까? 예, 십 퍼센트 수익 내고, 예, 뭡니까? 예, 추가적으로 수익 육십, 칠십 퍼센트 극대화한 거예요. 이미 칠천오백 원, 팔천 원에서 이미 잘라 먹었어요. 이것도 충분히 아까 그 청담글로벌처럼 먹을 만큼 최고점에서 먹은 겁니다. 남는 소량의 물량만. 청담글로벌은 남는 소량의 물량도 오십일선, 오일선, 십일선 깰 때 던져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정리한 거고, 동구바이오제약은 아직 가지고 있죠. 그렇죠? 칠천오백 원, 팔천 원에서 남, 매도하고 남는 물량만 가지고 어떻습니까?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거 보러 가자. 왜? 이 거래량이, 이 앞전을 먹는 거래량이 왜 나왔을까? 예, 팔아먹은 걸까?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 그렇죠? 아셨죠? 신규 매수는 절대 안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자, 이 소량의 물량만 가지고 계신 기보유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보세요. 이 녀석. 한치의 저희 예측과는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너무 뻔합니다. 그렇죠? 보시면 요 종목은 특히 저번에도 한번 말씀 꼭 이걸 보셔야 돼요. 자, 이, 이틀 상승해놓고 기대감 올려놓은 다음에 어떻게 확 밀어버리고, 한 이, 삼 일 정도 올려놓고 어떤 기대감으로 확 밀어버리고, 또 이, 삼 일 올려놓고 어떻습니까? 확 밀어버리고, 오늘도 어떻습니까? 사실 전 사실 이 부분은, 이 종목은 여기 부분에서 오늘 같은 경우 기대를 좀 했었어요. 왜냐? 차트 보세요. 차트 보세요. 예. 이거 어떻습니까? 어제 막 이 퍼센트 빠질 때도 지금 이 밑에를 지지해주고 끌어올렸었죠. 그렇죠? 그리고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 모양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일선이 이십일선 밑으로 일시적으로 데드 크로스 냈다 어떻습니까? 예. 다시 골든 크로스 만들었어요. 오늘 날짜가 딱 어떤 날짜냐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예쁘게 지금 정배열 초기입니다. 초기. 그래서 사실 저도 기대를 어느 정도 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주 그냥 정확하게 어떻습니까? 내리꽂죠. 예, 이 녀석이 그런 녀석이. 그래서 제가 함부로 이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이 녀석은 언제쯤에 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여러분이 어, 이 동구바이오제약 내가 이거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이거 팔아먹은 거고, 여기까지 올렸던 거 이제 팔아먹은 거고, 팔아먹다가 이제 이거 나락으로 떨어질 상황이다. 어, 야, 이, 지금 이 상황은 이건 하락시키겠다는 얘기네 라는 겁을 먹을 때, 예, 그때쯤이면 한 번쯤 그때가 바닥이지 않을까라고 예상하시면 돼요. 얘는 그냥 밋밋하게 절대 안 갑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자, 보시면 늘 이 녀석은, 늘 이 녀석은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후에 한 달 동안 개미들한테 특별하게 겁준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요날 요렇게 요렇게 한번 육십일선 깨는 듯한 이런 빨간봉 만드는 거 외에는 없어요. 굳이. 그쵸? 이거 이, 이, 얘 스타일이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 얘는 뭔가 한번 확 한번 밑으로 겁 확 주고 공포 준 다음에 아, 이건 내가 잘못 잡았나 보다. 그랬을 때가 이 녀석이 바로 바닥일 때입니다. 자, 보시면 오늘도 보세요. 오늘 굳이 어떻습니까? 기분 굉장히 나쁘면 뭡니까? 예, 음봉 나왔죠? 박수 쳐야 돼요. 예, 박수 쳐야 돼요. 이 녀석 보세요. 과거에도 내리 꽂을 때는 꼭 이렇습니다. 꼭 이래요. 절대 기분, 기분 좋은 거 아니, 보시면 아시겠죠? 예. 이게 얘네들 특징이에요. 세력의 패턴은 어떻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같은 걸, 같은 짓을 합니다. 자, 이것도 지금 오늘도 일부러 이렇게 했죠? 자, 모릅니다. 모르지만 내일 여기 육십일선 확 가고 아예 저는 여기, 여기 부분까지 아예 그냥 쫙 그냥 확 겁주고, 겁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신뢰성이 좀 가요. 그래야 아, 동구바이오제약이 뭔가 이제 하려고 하나라고 하는. 예, 이 녀석은 그, 그렇게 겁을 줘야 됩니다. 물론 여기까지 갔다 올지는 안 할지 모르겠지만 여튼간에 어떻습니까? 이 녀석 만만한 녀석은 아니다. 하지만 저희가 예상한 갭 메우는 부분과 육십일선 부분까지 오는 거 맞습니다. 그렇죠? 신규 매수는 그렇다고 절대 안 돼요. 왜? 이럴 확률도 있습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 어, 그건 종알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요 소량의 물량만 남은 분들은 어떻다? 어, 재미나게 뭐 내, 여기까지 뭐 확 내려간다? 던져버리면 되고, 그럼 마무리 아까 저 청담 글로벌처럼 뭡니까? 예, 이런 데도 수익 내고 수익 내고 수익 낸 다음에 남는 물량 그냥 던져버리고 수익 내면 돼요. 서머리에서. 요 녀석도 그렇게 정리해버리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밑으로 확 내려간다고 하면 이런 리스크 안고 가셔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저희가 예상한 대로 요, 요 좋은 시나리오대로 가준다고 하면 어, 요 겁주는 거구나. 겁주는 거. 내일, 내일 모레 요번 주 여기 한번 좀 육십일선 깨면서 개미들한테 공포 줄 것 같아요. 줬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돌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지금 오늘 이렇게 만, 만들면서 어떻습니까? 또 오일선, 십일선이 꺾이게 돼요. 오일선, 십일선이 꺾이면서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와서 일시적으로 데드 크로스 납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데드 크로스 냈다가 육십일선 부분까지 확 밀고선 올리는 거 나쁘지 않아 보여요. 한번 그렇게 되는지 한번 공부하는 차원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만치 않은 세력이다. 돈 벌기 참 힘들다는 걸 이 녀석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던 뭐하든 간에 이 세력들 이거 돈 받으면 한잔하러 가겠죠. 예, 저희도 그래야죠. 그렇죠? 예, 절대 이 녀석들만 한, 한잔하러 갈 수 있게끔 만들지 말자고요. 자, 그런 면에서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다. 어, 소량의 물량만 가진 기보유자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기다려 보는 겁니다. 음, 아니면 말고 이 전략 청담 글로벌과 동일하게 시행하자입니다. 자, 동구바이오 저 TJ미디어 나쁘지 않아요. 이 녀석은 뭐 계속 이럴 거예요. 어, 자, 어제 어제같이 막 이 퍼센트 떨어진 날도 어떻습니까? 예, 어제같이 이 퍼센트 떨어진 날도 저 보이세요? 빨간 봉인 거 보이죠? 어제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막 뭐 저 마이너스 나던 종목 많았을 텐데 이 녀석 어제 빨간 봉이었어요. 이건 뭡니까? 예, 동네 양아치 종목이, 양아치 세력이긴 하지만 지돈이니까 지돈은 손해나기 싫은 거예요. 빨간 봉으로 지지해 주잖아요. 이런 데서 체크하시면 돼요. 아, 관리하는 세력이 자잘한 세력이든 뭐든 있구나, 있구나. 그쵸? 자, 그게 핵심입니다. 어제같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빠진 날 이 녀석은 빨간 봉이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예, 그게 힌트입니다. 그러면서 요런, 요런, 요런 행동하는 녀석, 예, 뭔가 있답니다. 세력이. 뭔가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준비가 언제 될지는 다 모르겠지만 이게 뭐 또 한 일, 이 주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예, 나쁘지 않은 자리. 예, 꾹 모아서 한번 저희 위로 한번 슈팅 쏘는 거 한번 구경해 보자고요. 아셨죠? 종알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종목을 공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